지금은 아이가 이제 아침에 학교 가는 길이에요. 원래 Year 5, 5학년은 혼자 학교를 가도 되는데 또 집 앞이라서 평상시에 혼자 다니는데 아이 등원을 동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에 바로 나오면 사실 저 대각선에 학교가 보여요. 저기 학교거든요. 지금부터는 이제 아침 등원하는 시간이라 school rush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이가 멈추는 이유는 건너편에 아이 베프가 살아요. 반 친구가. 그래서 혹시 나오면 같이 가려고 잠깐 멈춘 것 같아요. 맞나요? 네, <laughs> 맞대요. 그 친구 덕분에 영어도 많이 늘고 주말에 지루할 수 있었던 시간들이 아이에게 좋은 추억이 되고 있는데, 학교에서 여기 학교랑 한국 학교랑 어디가 더 좋아요? 학교 생활이?
여기 학교가 더 좋아요.
왜 여기가 더 좋아요?
여기 학교는 놀이터도 많고 선생님이 잘 안 혼내요.
아, 선생님도 잘 안 혼내고 놀이터도 많아요? 학교 수업 시간에 무슨 과목 있어요?
수학이랑 handwriting이랑 그냥 writing이랑 reading이랑 이렇게 있어요.
수업을 할 때 내가 해야 될 걸 일찍 끝나면 보통 어떻게 남은 시간을 보내요?
조용히 그림 그리거나 책 읽어요.
아, 그러면 하고 싶은 거 조용히 하는 거면 다 해도 돼요? 밖에 나가는 건요?
밖에 나가는 건 안 돼요.
아, 그럼 친구들이 모두 조용히 자기 시간을 보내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장난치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 그냥 조용히 있는 친구들이 더 많아요.
아, 그렇구나. 아이가 했던 얘기 중에 예전에 여기 와서 자기가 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에서는 아이들이 반에서 놀다 부딪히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쭉 지나가고 마는데 아무래도 여기 문화가 쏘리라는 문화가 있다 보니까 조금만 상대를 불편하게 하면 이렇게 쏘리라고 한대요. 그게 아이는 되게 마음이 편했대요. 누군가가 이렇게 사과하는 게 자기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아서 그게 참 학교 생활하는데 좋은 부분이었다고 하네요. 저기 서 있는 사람들이 누구죠?
아, 저거는 도로를 이렇게 학교 갈 때 이렇게 해주는 사람.
여기는 그 학생들, Year 6 학생들이 직접 우리나라에서는 그 새마을 어머니들 같이 그 교통봉사 지도하시잖아요. 그거를 학생들이 직접 하고 있고 옆에 지도교사께서 봐주고 계세요. 처음 왔을 때 저는 이제 이걸 너무 신기하게 봤었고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흰 줄이 많은 거는 보행자가 서 있을 때 지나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뭐라고 하는지.
네, 이제 가야 돼요. 바로 이거 열었다가 바로 가면 안 되고 애들이 이제 가도 된다고 close now라고 하면 가야 돼요. 처음에 제가 모르고 그냥 막 지나갔거든요. 그랬더니 제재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학교 들어갑니다. 학교 안에 들어왔고요. 여기가 이제 아이들 놀이터인데 여기가 몇 살 놀이터처럼 보이시나요? 여기가 가장 어린, 거의 우리나라로 따면 저기 7살, 몇 살 유치원생 같은 저학년들이 있는 놀이터인데 제 눈에는 이 놀이터가 한국에서 있는 그 놀이터 그냥 일반 평균 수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놀이터가 학교에 3개가 있는데 연령대별로 놀이터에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다르고 제일 이제 큰 애들이 노는 곳은 제 키가 안 닿는 철봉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꽤 위험하게 느껴지는데 여기서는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연 속에서 좀 몸을 많이 쓰면서 노는 놀이터들이 많아요. 그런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찍 온 아이들은 학교에서 이렇게 놀다가 8시 50분쯤 지나면 이제 교실을 돌아가고 9시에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좌측에 저 블루 색깔은 수영장이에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2주에 한 번씩 수업 시간에 수영이 있어요. 그래서 수영하는데 수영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멋진 그런 영법을 구사하는 게 아니라 생존 수영 위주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돌고래가 되어보기, 바닥 찍고 오기 이런 느낌. 시끄럽죠? 요게 학교입니다. 이제 여기는 오면 가방을 밖에 걸어 놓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리에다가 각자 가방을 거는데 위치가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곳에 가방을 걸고 이제 도시락 이렇게 바닥에 두고 야외에서 아이들이 물건들을 두고 필요할 때 쉬는 시간에 나와서 하는 구조고요. 네, 이거는 고학년들이 노는 놀이터예요. 조금 다르죠? 아기자기한 맛은 없고 위에 천막들이 있어서 햇빛은 잘 가려주고 여기는 학교 수업 시간에도 야외에서 이제 수업할 때가 있는데 모자를 쓰지 않으면 야외를 나올 수 없대요. 그래서 학교 규칙 중에 모자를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고 모자를 쓰지 않은 친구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냥 그늘에 앉아서 아무 활동도 하지 못하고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자외선에 관련해서는 규칙이 엄격하고 그 부분을 매일 강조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이 가방에는 항상 모자, 물이 있습니다. 철봉들이 상당히 높아요. 저러다 이제 팔 부러지고 다리도 다치고 타박상도 많이 얻고 여기 애들 보면 맨발로 많이 다녀요. 저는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 맨발로 다니는 거는 그냥 많이 볼 수 있는 문화예요.
그리고 뉴질랜드답게 넓은 잔디의 밭에서 아이들은 저기 공놀이를 하고 있어요. 축구도 하고. 보통 한국에서는 잔디밭 앞에 들어가지 마세요라는 문구를 많이 봐서 저 처음에 왔을 때 밟으면 안 된다는 게 좀 감각적으로 느껴졌는데, 여기는 너무 잔디도 잘 자라고 관리도 잘 돼서 그냥 이렇게 뛰어다니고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안전하게 또 깔린 이런 농구하는, 운동하는 곳도 있고, 노는 곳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조금 요게 이제 중간 학년들이 노는 곳인데, 놀이터인데 또 좀 다르죠. 이렇게 약간 클라이밍 같은 것도 있고 철봉도 당연히 있고. 볼까요? 이렇게 구름다리라고 하죠. 저렇게 위에 올라가고 하는 거는 어느 나라 애들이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 아침에 와서 놀다가 한참 놀다가 수업 종소리가 울리면 이제 들어가게 돼요. 저는 오늘 학교 아침 등원 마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